자, 안녕하세요. 오늘 11월 11일 화요일 아이온큐 같이 볼 거고요. 자, 아이온큐 같은 경우 최근에 조금은 좀 재미없게 움직입니다. 근데 최근에 호재가 나왔었죠. 무려 매출 3,990만 달러. 전년 대비 222%나 오른 수치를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수치가 뭐예요? 결국은 아이온큐가 이제 실험실에서 나와서 돈을 벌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지표를 발표를 하고도 최근에 좀 좋지 않은 매크로 이슈로 인해서 조금 같이 이렇게 벼락을 맞은 측면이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매크로 이슈가 다시 회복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셧다운 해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최근에 돈을 살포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지금 돈 살포라는 과격한 단어를 썼는데요. 말 그대로 돈을 이렇게 두두두두두 뿌리는 수준입니다. 전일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로 벌어들인 거, 미국인 1인당 2,000달러씩 배당금을 주겠다고 했죠. 자, 그것의 일환이기도 하고요. 지금 이 2,000달러 배당금뿐만이 아닙니다. 거의 진짜 살포 수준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돈을 뿌리면 당연히 이런 위험자산, 주식시장이 올라가기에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상으로도, 차트상으로, 자리상으로도 여기서 좀 쌍바닥 찍고 반등하지 않겠냐, 좀 이렇게 보는 게 유리하고요. 그래서 매크로 분위기가 이렇게 받쳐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온큐 그리고 이런 양자 컴퓨터의 개별 호재가 나와주면은 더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최근에 이런 단기 조정은 조금 건강하고 필수적인 필요한 단계라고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올라갈 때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좀 조정도 급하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발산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이온큐 여러분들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여기서 크게 갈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왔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지 헷갈리시거나 고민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기회 반드시 잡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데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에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이 아이온큐 목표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이 아이온큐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양자 컴퓨터 아직도 생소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제 영상 다 처음 보시겠죠? 그래서 그 영상을 처음 보고 제 영상 아래에 있는 여러분들이 달아놓은 아이온큐의 목표가, 목표 주가를 보고 아, 아직도 여력이 많이 남았구나 이런 걸 보면서 매수에도 동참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순환 형태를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는 아이온큐 목표가 한 번씩 영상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서 영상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세력들의 포지션. 자, 미주 같은 경우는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가격을 통해서 아이온큐 본주를 좀 컨트롤한다. 세력들은 그런 식으로 컨트롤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월요일장 지났죠. 월요일장 지나면서 세력들의 포지션의 변화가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요, 이 60불에 풋옵션과 콜옵션이 좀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60불 위로 안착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가 55불 수준인데요. 60불 위로 안착하게 된다면은 이제 옵션 가격 구조상 65불까지 직행인 감마 스퀴즈 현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이런 거를 지금 차치하더라도 세력은 계속 지금 저점을 올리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고점 역시 계속 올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옵션 가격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주 그리고 11월 중순 말 그리고 12월 이런 식으로 그 원월물의 옵션들을 보면요. 세력들은 65불 그리고 70불 그리고 76불에 이렇게 계속 걸어 놓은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먼 원월물이긴 하지만요. 세력들은 확실하게 좀 상방을 바라보고 베팅 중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 정확한 거는 본장 2시간 전에 나오는 이 옵션 미결제 약정 데이터를 보면서 같이 판단하고 좀 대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다 공유 드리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뉴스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오류 정정을 100배 개선할 수 있는 기법이 나왔고, 이 coherence 시간보다 1밀리초가 큰 이 기록한 실험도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오류율 개선이 왜 중요한가 라고 한다면요. 자, 양자 컴퓨터는 0과 1을 동시에 표현하는 큐비트로 계산을 수행합니다. 자, 우리 기존 컴퓨터는 0 따로 1 따로 0, 1, 0, 1, 0, 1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양자 컴퓨터는 이게 0, 1이 중첩됩니다. 이게 양자 컴퓨터의 핵심이에요. 무튼 이 큐비트 단위로 계산을 수행을 하는데 이 큐비트는 외부 환경에 매우 민감합니다. 그래서 조금 오류가 자주 발생을 해요. 이때 오류를 줄이는 기술이 바로 오류 정정 기술이고요. 최근 연구에서 이 오류 정정 효율이 100배 개선될 수 있는 기법이 제시됐다는 거는 양자 계산을 이론적으로만 가능하던 수준에서 상용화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전환점이라는 뜻이죠. 더 많은 큐비트를 연결해도 계산의 정확도가 유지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확장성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이 coherence가 이 1밀리초, 이 1millisecond 이 돌파의 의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 프린스턴 대학의 연구진이 발표한 coherence 시간 이 1밀리초 돌파는요, 업계에서 큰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게 coherence 시간은요, 쉽게 말해서 큐비트가 양자 상태를 유지하는 시간, 즉 기억 유지력입니다. 자, 일반적인 초전도 방식 큐비트는 수십에서 수백 마이크로초 수준에 머물렀어요. 하지만 이번 실험은 그 10배 이상, 1millisecond 이상 유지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는요, coherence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복잡한 계산을 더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론적으로 가능한 양자 알고리즘을 실제 장비에서 구현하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이제는 실제 응용 가능한 시간대까지 진입한 거죠. 자, 이런 기술 진보가 당연히 아이온큐의 호재일 수밖에 없는 게 아이온큐는 trapped ion 방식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양자 컴퓨터 기업입니다. 이 방식은 다른 경쟁 기술보다 coherence 시간이 훨씬 길고요. 오류율이 낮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업계 전반에서 오류 정정과 coherence 시간이 개선된다는 거는 아이온큐가 이미 갖고 있는 기술적인 우위가 더 빠르게 상업화로 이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라는 의미랑 동의어라는 거죠. 시장에서는 양자 컴퓨터 아직 멀었다라고 인식이 강했어요. 올 초까지만 해도. 근데 올 하반기 지나면서 완전히 인식이 180도 바뀌었죠, 여러분들. 지금 기술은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빠르게 혁신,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 3분기에서 아이온큐가 발표한 이 전년도 대비해서 222%의 매출 성장이 바로 그 증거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용화라든지 그리고 실제 이번에 3분기에서 이 컨퍼런스 콜에서 이 CEO가 직접 말했다시피 여러 분야와의, 여러 국가와의, 기관과의 협력, 이거를 모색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 레퍼런스로 하나둘 뜨기 시작하면요, 아이온큐의 랠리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고점은 무조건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하락이 끝나고 지금 이 다시 수렴해주고 있죠. 수렴 끝에서 다시 발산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온큐가 최근에 조정을 받았지만 왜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매매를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온큐가 만약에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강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이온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도 더 좋은 아이온큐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